좀 맞자.
복싱으로.
아, 그래, 그 귀에다 다는 거 아닐걸? 그거 나 봐주고 있잖아.
그 시절에도 인간들 사이에 숨어 지내다가
사줘. 응?
무슨 일이지?
뭐야?
인간들에게 안 좋은 일이 생기면 두 팔 걷고 나섰는데 그 시절에도 엄청난 위용을 뽐내던 태산은 뭐야, 아까 그 빌런 아니야?
야, 괜히 다치지 말고 가던 길 가. 네가 임꺽정이야?
임꺽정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네 걱정이나 해라 이놈아. 좀 맞자.
복싱으로. 그렇게 악당들을 참교육하며 평화를 지켜냈죠. 그때 태산이 한눈판 사이 괴한들이 선량한 시민들을 공격하려 하자 힘을 써버린 미르. 이 신비한 힘을 봐버린 인간들은
빨리 빨리 빨리.
이들이 사는 곳까지 따라가 감사를 표현했는데
여, 여기 좋은 술도 있습니다요.
아니, 그럼 뭐 감사히 받겠습니다.
잘했어.
그렇게 마지못해 받은 이들의 술과 음식엔 수면제가 들어있었고 뒤늦게 태산이 눈을 떴을 땐 포박된 미르가 보였죠.
저거.